대부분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계산이 빠른 거야. 빠른 계산을 끝내갖고 이야기를 하는 게 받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공격을 당한다 또는 나를 부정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안 좋은 평가를 주게 되는 경우들인 거지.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똑똑한 사람들이 업무 평가를 나쁘게 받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이 회사 생활에서 내 업무 평가는 대부분 내 말과 그 다음에 이 말을 하는 타이밍에 의해서 결정이 납니다. 이 회사의 대부분의 업무 평가는 이제 관리자에 의한 평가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어, 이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많이 도입을 하면서 또 이 동료들에 의한 음, 평가도 많이 생겼고요. 그래서 대부분 이 관리자에 대해서 내가 하는 말, 그리고 타이밍, 그리고 내 동료들한테 내가 하는 말, 그리고 타이밍, 이런 것들이 대부분의 내 업무 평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말이냐? 평소에 내가 말을 하는 습성이라고 보면 돼요. 되게 직관적이야. 좋은 평가를 받는 사람들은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해. 그리고 안 좋은 평가를 받는 사람들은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이 회사 생활에서 긍정적인 말이 무엇이냐? 되게 단순하잖아요. 이 회사 생활에서 긍정적인 말은 네, 알겠습니다. 반대로 이제 회사 생활에서 부정적인 말은 아니요, 안 됩니다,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이 부정적인 말이 되겠죠. 이렇게 보통 네, 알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좋은 평가를 받아요. 그리고 아니요, 안 되는데요 하는 사람들은 나쁜 평가를 받고, 이게 뭐 커뮤니티나 뭐 이런 것들에서는 어 이게 상사가 하는 말에 무슨 복종을 하냐, 뭐 자기 의견이 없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지만 대부분은 이게 현실입니다. 어, 정말 네, 아, 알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좋은 평가를 받아요. 근데 이게 모든 상황에 네, 알겠습니다를 할 수는 없어요, 현실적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일이 지금 너무 많아. 엄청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나한테 또 일을 시켜. 나한테 무슨 업무를 하라 그래. 근데 거기다 대고 네, 알겠습니다 할 수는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업무에 욕심이 많아갖고 야근을 하고 어, 주말 출근까지 해서 뭐 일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요즘 시대에 누가 그렇게 일을 해요. 그렇게 일을 해서도 안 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리적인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없는 만큼의 업무가 오면 당연히 못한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게. 예를 들어가지고, 자, 내가 상사야. 어, 근데 내가 부하 직원한테 뭔가 지시를 했어. 근데 부하 직원이 어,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냥 뭐 밑도 끝도 없어. 그냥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이 상사의 입장에서 이 부하 직원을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어? 자기가 업무 지시를 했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 업무를 수행을 하는 사람은 상사 입장에서 누가 싫어하겠어? 근데 반대로 내가 부하 직원한테 뭔가 업무 지시를 했어. 아, 근데 그 부하 직원이 아, 아니요, 안 돼요. 아, 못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 상사 입장에서는 그 부하 직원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어? 아마 열이면 열 그 상사 입장에서는 그 부하 직원을 다 싫어할걸? 반대로 이제 동료들의 예를 들어가지고, 예를 들어 동료들끼리 뭔가 아이디어 미팅을 해. 내가 뭔가 어떤 A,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제 발표를 해. 막 이거는 뭐 이렇게, 뭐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직원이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가 갑자기 물어봐. 이거 해봤자 기대 효과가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해서 뭐해? 라고 이야기를 해. 그럼 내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맞을 거야. 맞는 지적을 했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싫을 거야. 그 사람이. 나는 공격을 받았다고 생각을 할 확률이 되게 높거든. 대부분 열에 한 여덟, 아홉 명은 아마 싫어할 겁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냥 안 될 것 같으니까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내 입장에서는 나를 공격했다는 또는 어, 나한테 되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다라는 걸로 인해서 나는 그 사람한테 좋은 평가를 못 가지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게 문제는 아까 얘기했던 상사한테 안 돼요, 어, 못해요 라고 이야기를 한 사람이라든가 나의 발표에 지적을 한 사람이라든가 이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업무 과정에서 문제가 하나도 없었어. 음, 안 되는 걸 안 된다고 한 거고 안 될 것 같아 보이는 걸 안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뿐이야. 음, 어떻게 보면은 어, 상사가 뭔가 업무 지시를 했을 때 안 되는 걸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게 좋은 걸 수도 있지. 괜히 알겠습니다 해놓고서는 나중에 가갖고 터트리는 것보다, 안 돼, 못해갖고 터트리는 것보다, 또는 동료한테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해봤자 안 되는 일에 내가 쏟을 에너지를 막아준 거잖아. 그래갖고 어떻게 보면은 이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한 업무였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음, 처음에 이야기를 한 게 똑똑한 사람이 업무 평가를 못 받는 이유라 그랬잖아요. 대부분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계산이 빠른 거야. 어, 예를 들어서 상사가 뭔가 업무를 시켰을 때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잖아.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있고 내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있고 거기에다가 또 상사가 시킨 일까지 더하면은 아, 이거는 일정 내에 못 끝내겠다 라는 계산이 빨리 끝나갖고 어, 어렵겠는데요 라는 이야기가 나왔을 확률이 매우 높고, 동료한테 지적을 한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는 어, 가설은 좋지만 현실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아니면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성이 없거나 아니면은 정말 해봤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없거나 이런 계산들이 되게 빨리 돌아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지적을 했을 확률이 되게 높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는 어, 똑똑한 친구들이 빠른 계산을 끝내갖고 이야기를 했을 뿐인데 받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공격을 당한다 또는 나를 부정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안 좋은 평가를 주게 되는 경우들인 거지. 그래서 내가 아까 두 번째로 중요했다라고 했던 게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말을 하는 타이밍. 이 타이밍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내가 말을 하는 타이밍일 수도 있지만 상대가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타이밍도 중요해요. 아까 예를 든 대로 상사가 뭔가 업무 지시를 했어. 근데 나는 이미 다 뭐 계산상 이거는 못하는 일이야. 만약에 그런 상황이 나오면은 일단 그 자리에서 안 돼요 못해요가 아니라 알겠습니다. 어, 또는 어, 이거 업무 조율을 좀 해볼게요 라고 하고 시간을 둬야 돼요. 시간을. 기본적으로, 어, 기본적으로 내가 상사한테 바로 반박을 하지 않았다는 그 시간을 벌어야 되고, 너의 말을 내가 고민을 해볼게 라고 생각을 한다는 그런 시간을 줘야 돼. 그러고 나서 한두 시간쯤 있다가 상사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지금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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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 때문에 언제까지는 이 업무들을 할 예정이고, 네가 준 일은 뭐 최소한 뭐 며칠 정도는 소요가 될 것 같아 갖고 이 일정 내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적어도 나는 상사의 말을 부정한 사람이 되진 않아. 네가 나한테 이 일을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지만 어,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이거를 할 수 없는 상황이야 가 돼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그 정도만 해도 이 상사의 입장에서도 아, 이 친구는 어떻게든 내 말을 들어주려고 했구나. 하지만 상황이 안 되는구나 라고 인식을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얘는 내 말을 들어주려고 했어 라고 해서 안 좋은 평가를 받지는 않는 거지. 뭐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지. 뭐 아니면 조금 하나 더 보태갖고 제가 지금 A, B, C, E를 어, 담당으로 하고 있는데 어, B, C를 다음으로 미루고 지금 네가 시킨 D를 내가 먼저 하면은 일정 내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해. 그러면은 그 이후에 대한 결정은 상사가 하게 되겠지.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든 내 일을 하려고 하는 친구가 된 거야. 그러면은 적어도 어, 이 부정적인 평가를 받지 않을 확률은 음, 매우 높죠. 오히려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예를 든 동료와의 그런 미팅 시간에서도 말을 단순하게 바꾸면 돼요. 어, 이거 해봤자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뭐 해, 해서 뭐하냐가 아니라 단순하게 이야기를 쭉 들어줘. 들어주고 마지막에 딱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했을 때 기대 효과가 얼마나 돼요? 딱 한마디면은 그 발표를 한 어, 내가 생각을 하겠지. 기대 효과가 얼마가 될지 거기까지 아마 생각을 해볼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어, 내가 생각을 해보고 내가 견적을 내. 내가 견적을 냈는데 안 돼. 어, 내가 견적을 내갖고 어, 이거 해봤자 안 될 것 같네? 라는 결론이 떨어지면은 오히려 음, 나한테 그 기대 효과가 얼마큼 되냐라고 물어봐준 친구는 내가 해봤자 안 될 일을 안 하게 해준 사람이 되는 거야. 어, 그리고 내가 차마 생각하지 못했던 거를 알게 해준 고마운 사람이 돼버리는 거고. 그래갖고 같은 말이어도 긍정적으로 하냐, 부정적으로 하냐, 또는 이 말을 하는 타이밍, 어, 상대방이 생각할 시간을 주냐 안 주냐에 따라 갖고 내 평가가 극명하게 갈릴 수 있다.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똑똑한 친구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똑똑한 친구들은 진짜로 똑똑하다 보니까 이렇게 계산이 빠르다 보니까는 빨리빨리 대답을, 어, 빨리빨리 이야기를 해, 하다 보면은 이게 상대방한테 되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똑똑하신 분들은 음, 한 번 더 어, 생각을 해가지고 똑똑한 만큼 좋은 평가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어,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어, 님 말이 맞는 걸로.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